자, 우리 채이가 멋진 스포츠카 슈퍼카를 타고 앞으로 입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근데 우리 주인공 입장이 안 끝났는데 박수가 먼저 끝나면? 그죠? 안 되겠죠? 자, 이제 우리 채이 안아주시고요. 우리 채이네 가족 주인공석으로 한번 모셔볼게요.
Even it was true, still I knew what I had to do. 'Cause I just knew such something else. To I see tigers making that all. Technicolor world made out of music and machine. To be on that screen and live inside each scene.
자, 이렇게 여러분들의 큰 박수 함성과 함께 우리 채이네 가족 한번 입장해봤는데요. 자, 일단 우리 엄마 아빠 앞에 봐주시고요. 자, 배꼽 인사드리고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자, 준비하시고 다 차렷. 손님분들께 인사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이제 본격적인 행사를 한번 진행을 해볼 텐데 첫 번째로 가장 중요한 돌잡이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여기 굉장히 많은 용품들이 있는데 그 중에 여러분들 다들 아실 겁니다. 이게 뭘까요? 그렇죠. 판사봉. 나중에 커서 판사, 검사, 변호사가 되라. 헉, 채야 이거. 우와, 판사봉이야. 이야. 이거 그래 별로야, 그지? 그래 이거 별론 것 같고. 자, 그러자 공부 열심히 해서 오이구 연필은 어때? 어? 그래, 어휴, 채신이 불쌍해 보였는데 배우 마이크는 어떠니? 그 건강이라 명주 씨는? 그러면은 그래. 훌륭한 의사들 청진기. 그럼 가장 중요한, 우리 엄마 아빠가 또 돈 대신 이렇게 또 금수저를 준비했어요. 금수저는 어때? 예, 우리 아무래도 우리 채이가 잘 알고 있네요. 지금 잡아봐야 아무 의미가 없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채이가 이따가 잡으면 돼. 이따가 잡으면은 그게 이제 되는 거고, 우리 엄마 아빠는 이제 금수저 올라가니까 입꼬리가 올라갔어. <laughs> 자, 그럼 금수저 여기 가운데다 두고 우리 엄마가 이렇게 들어주세요. 이렇게 해서 넣어주시고요. 자, 여러분들 채이 돌잡이 한번 바로 진행할 텐데, 이 사이에 제가 채이야 라고 외치면 여러분들은 잡아라 라고 외치면서 시작할게요. 자, 바로 갑니다. 채이야! 돌잡이 시작합니다. 과연 우리 채이는 어떤 걸 잡을지. 자, 손 뻗었는데, 자! 옆에! 어머니 반칙. 예, <laughs> 옐로우 카드 하나. 자, 저 마이크? 잠시만, 마이크하고 명주실 하나, 둘, 채이와 잠깐만. 그래, 그 마이크하고 명주실 버렸어요. 자, 가까이 와주시고요. 자, 아직 많이 남았기 때문에 우리 채이가 어떤 걸 잡을지 저도 잘 모르겠어요. 과연 우리 채이는 어떤 걸 잡을지. 일단 두 개는 일단 버려놓고, 금수저 하나, 둘, 셋. 여러분들, 금수저 잡았습니다. 자, 축하 댄스 갈게요. 축하 댄스! 자, 채이가 금수저를 잡았다. 금수저 잡았다. 감사합니다. 예. 삼촌이 4년 동안 연습했어요. <laughs> 그래요? 자, 어이구, 우리 채이가, 이야, 우리 채이가 금수저를 잡았습니다. 우리 엄마 아빠가 굉장히 원하셨나봐요. 아까 전에 그렇게 많이 안 웃으셨는데 지금은 확실히 기분 좋은 게 보이죠? 자, 우리 어머니 어떻게, 기분 어때요? 좋으신가요? 진짜 우리 엄마 훨씬 더 좋은 것 같으니까 그럼 우리 엄마가 직접 금수저도 돈하고 같은 거니까요. 우리 엄마 돈에서 1등상으로 바로 한번 추첨을 해주세요. 자, 여러분들 그럼 바로 이어서 우리 엄마가 우리 금수저 잡아서 너무 기분 좋아서 돈에서 1등상 바로 한번 추첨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과연 나왔나요? 자, 보시면 되고요. 자, 여러분들 1등상 번호 나왔습니다. 자, 1등상 번호 46번입니다. 우리 여성분 46번! 예, 앞으로 한번 모셔볼게요. 여러분, 이렇게 1등상 받으면서 박수 없으면 굉장히 민망합니다. 예. 그래, 우리 친구 한번 볼게요. 어휴, 46번 맞아요. 맞고요. 그럼 우리 친구에게 1등상 큰 선물 드릴 거예요. 잠깐 가운데로 와주시겠어요? 자, 가운데로 오고. 자, 잠시만. 드릴게요. 드릴게요. 자, 드릴 건데, 잠시만. 이거 채이가 주는 선물이잖아요. 그러니까 1등 선물이니까, 채이 뭐 그냥 머리 하트면서 채이야 생일 축하해 한마디만 할까요? 머리 하트면서. 괜찮아요? 안 할 거예요? 그래, 그럼 이거 가져가. 그냥 들어가면 돼요. 그래, 축하해요. 여러분들 따뜻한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예, 우리 친구 엄마 아빠, 우리 어머님. 예, 우리 친구 조금만 더 밝게 좀 키워주세요. 예, 부끄러움이 좀 많아가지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다시 한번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부끄러움이 많은 우리 친구에게 이렇게 1등상 선물 한번 드려봤는데, 어이구, 우리 친구 4장이나 있어요.
엄마, 아빠, 형아 거까지 야, 다 뺏어왔어요, 우리 친구. 어떻게 하나 받으려고. 자, 근데 여러분들 여기서 우리 엄마, 아빠가 추첨 한 번만 하면 너무 아쉽다고 아차상을 또 준비를 했는데, 어머니, 아버님 이번에 아차상을 또 모든 분들께 한번 기회를 드려봐도 될까요? 좋습니다. 이번에 모든 분들께 기회를 드릴게요. 어떻게 드리냐? 자, 이렇게 많은 추첨권들이 있는데 이걸 모두 섞습니다. 자, 이렇게 바닥에 이렇게 섞어가지고 어느 분이 나올지 모르게끔. 자, 우리 엄마 아빠 이렇게 또 눈치를 이렇게 또 도와주시고, 일단 1등은 우리 엄마가 뽑았으니까 우리 엄마가 잘 섞어주시고요. 이번에 그렇죠. 우리 아빠가 아차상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자, 우리 아빠가 직접 아차상 추첨 들어갑니다. 과연 몇 번이 나올지 신중하게 우리 엄마를 보면서 이렇게 추첨을 하셨는데, 자, 한 번에 두 개를, 하나 우리 엄마가 뽑으려고 했었는데 우리 아빠가 한 번에 두 개를. 자, 우리 엄마 아빠도 아차상을 또 두 개를 준비했어요. 그래서 우리 아빠가 두 개를 뽑아주셨는데, 자, 이번에 아차상 번호 43번, 35번입니다. 바로 옆자리에서, 이야, 바로 옆자리에서 35번 받고, 이야, 이제 끝에 자리에서 43번, 이야, 아차상 두 번. 이게 가운데로 와주세요. 가운데로, 예, 가운데로 와주시고요. 자, 일단 아차상 드리기 전에 인터뷰 잠깐만 해볼게요. 일단 우리 43번 우리 여성분. 우리 채희하고 어떤 관계 되시나요? 진짜 이모. 진짜 이모. 아, 진짜 이모. 진짜 이모, 그 운이 좋으시네요. 예. 자, 옆에 계신 분은 관계가 어떻게 되시나요? 엄마 친구, 뭐, 동네 이모. 이렇게 이모 두 분 나오셨습니다. 그러니까 진짜 이모하고 동네 이모. 자, 그래도 일단은 아차상은 운이기 때문에 일단 우리 동네 이모 받으시고요. 예, 바로 뒤에 보시고 차렷, 예, 뒤에 보시고 차렷 인사. 예, 바로 들어가시면 되고 우리 진짜 이모 가운데로 와주시고요. 우리 이모에게는 그 한 가지 선택권을 드리겠습니다. 자, 1번은 이 선물을 내가 갖고 들어가겠다. 자, 2번은 이 선물을 지인분께 양보를 하겠다. 자, 1번, 2번. 자, 3번 춤추고 가져가겠다. 1번, 네. 축하드립니다. 바로 들어가시면 돼요. 그 망설임이 없으시네요. 무조건 1번. 여러분들 들어갈 때 따뜻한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어머니, 아버지, 그, 이모가 선물 욕심 좀 많으시네요. 예. <laughs> 이렇게 이번 기회에 아차상 한번 드려봤고요. 자, 여기서 조금 다르게 한번 드려볼게요. 이번 선물은요, 바로 최연소상 드리겠습니다. 혹시 내가 또는 내가 데려온 자녀가 이 홀 안에서 가장 어리다 하시면 손 한번 들어주세요. 친구 끝났어. 이제 버리면 돼, 그거. 그래. <laughs> 자, 내가 어리다 또는 내 자녀가 좀 어리다 하시면 손 한번 들어주세요. 예, 우리 여성, 야, 안고 있는 우리 아기가 확실히 좀 어리긴 하네요. 자, 혹시 얼마나 됐나요, 우리 친구? 10개월? 좋습니다. 현재 1등 10개월. 혹시 더 어린 자녀가 있다 하시는 분?
10개월보다 어리다. 예, 이렇게 한 번에 나오면 좀, 그죠? 다들 이렇게 웃지도 않고, 재미도 없고. 자, 일단, 예, 최연소상 1등으로 현재 10개월인데 혹시, 아직이에요. 아직 박수 치지 마세요. 당첨 안 됐어요. 예, 드릴 거긴 한데요. 자, 혹시 우리 10개월 아이하고 어떤 관계 되시나요? 아는 지인분들, 역시 우리 아는 지인들, 우리 아는 사람이 좀 받았으면 좋겠다. 자, 혹시 더 어린 자녀가 있나요? 없으신가요? 자, 하나, 둘, 잠시만 이거 문제 조금만 바꿔볼게요. 현재 1등 10개월인데, 혹시 내가 이 선물 탐나고 갖고 싶어서 현재 1등 10개월보다 더 어린 행동을 할 수 있다 하시면 제가 선물 드리겠습니다. 안 계시겠죠? <laughs> 자, 하나, 둘, 셋. 그렇다면 10개월이 아이에게 선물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무거우니까 잘 놓을게요. 아, 우리 아버님. 예. 축하드립니다. 박수 한번 더, 뜨거운 박수 한번 더 부탁드릴게요. 어머니, 아버님, 제가 이렇게 쭉 한번 진행을 해봤는데요. 우리 이모도 선물 굉장히 좋아하시고, 그리고 최연소도 한 번에 나오고, 이 방이 저하고 좀 안 맞네요. 예. 나중에 나서 재밌는데. <laughs> 아니, 농담이고요. 자, 다음 선물은 우리 채이 얼마나 잘하고 있는지 제가 퀴즈를 낼 거예요. 문제 잘 듣고 아시면 손 들고 맞춰주시면 돼요. 자, 첫 번째 문제. 우리 채이의 진짜 생일은 언제일까요? 내가 알고 있다. 진짜 생일. 우리 여성분. 9월? 9월 30. 맞나요? 헉, 정답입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맞춰서 박수 치셔야죠. 예, 여성분! 여성분! 예, 앉아 계시면 돼요. 연습 문제였어요. 자, 여러 개 손 들고 맞추시면 됩니다. 아셨죠? 자, 진짜 문제 갑니다. 바로 우리 채이, 아, 이거 좀 어려울 수도 있겠다. 힌트 하나 드려도 될까요? 힌트 하나 드릴게요. 자, 우리 엄마 혈액형이 어떻게 되시나요? B형! 우리 아빠 어떻게 되시나요? A형? 그래요, 좋습니다. 우리 엄마 B형, 아빠 A형. 자, 그렇다면 우리 채이의, 자, 치아 개수는 몇 개일까요? 자, 우리 친구? 아니, 몰라요? 자, 다른 분! 자, 내가 알고 있다. 이러면서 손 한번 들어주세요. 자, 내가 안다? 저도 몰라요. 그냥 찍으시면 돼요. 우리 친구 기회 한번 드릴게요. 친구야? 친구 기회 드릴게요. 숫자예요. 예. 두 개, 두 개, 두 개. 아닙니다. 두 개보단 up이면 up이에요. 우리 형님. 네 개. 네 개보단 up입니다. 네 개보다 up이고요. 자, 위, 아래 네 개, 네 개. 그 우리 어머님 기회 한번 드릴게요. 위에 네 개, 아래 네 개, 총 8개. 8개, 8개. Up이요. 오, up이에요. 좀 한번 질릴 만하죠. 좀 크게 한번 질러보세요. 자, 손 들고. 자, 일단 8개 up. 자, 손 들고. 우리 친구 그래. 한번 더 해볼게요. 10개. 친구 확실히 그래, 통이 커요. 두 개를 한 번 올렸는데, 10개. Up이에요. 오, 10개보다 up이에요. 자, 10개보다 up! 어디, 어디. 그 손을 드셔야지. 제가 안 보여. 어디, 어디. 아이고, 우리 친구 그때 그 친구 정답은 12개. Up이에요. Up입니다. 자, 우리 여러분. 16개? 지금 12개에서 16개, 4개 골라서. 자, 16개? 다운입니다. 자, <laughs> 우리 형이 이때다 싶어가지고 손을 드셨는데, 14개! 다운, 자, 우리 친구! 13개! 정답입니다. 이야! 어이구, 우리 옆에 있는 우리 친구가 또, 이때다 싶어 손을 들고 바로 이렇게 판단이 우리 친구, 채희하고 어떤 관계 되세요? 그래요. 잘 모르지만 식사도 하고 선물도 받아가는 굉장히 운이 좋은 친구. 괜찮아요. 그냥 받아가면 되고. 삼촌이에요? 아, 삼촌이에요? 작은 아버지, 우리 삼촌, 삼촌이 되는 게 맞아요? 친구 벌써 조카가 있어요? 어우, 친구 성공했네, 그래요. <laughs> 자, 우리 친구에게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삼촌이었어요. 우리 꼬마 친구가. 자, 여러분 이제 마지막 선물 남았는데 이번 선물은 가장 고생하신 손님께 드리는 장거리상입니다. 혹시 내가 새해 축하해주기 위해서 가장 멀리서 왔다 하시면 손 한번 들어주세요. 자, 슬금슬금 다들 이렇게 손을 드시는데, 예, 잠시만요, 아버님. 우리 어머님 벌써 손을 드셨으니까 어디서 오셨나요? 의정부? 저 의정부 굉장히 멉니다. 오시는데 얼마나 걸리셨어요? 1시간 정도. 의정부 좀 가볍게 한번 시작을 했는데, 아이고, 우리 형님 이거 팔 빠지시겠어요? 형님 먼저. 인천! 인천. 예? 여성분 손 든 거예요? 아니에요. 인천 오시는데 얼마나 걸리셨어요? 1시간 반, 인천 1시간. 화나신 거 아니죠, 어머님? 예. <laughs> 아, <laughs> 예? 어디 계세요? 손을 드셔야 돼요. 아이고, 어머니 이번에도 못 드릴 것 같아요. 식사 맛있게 하세요. 어디서 오셨다고요? 안산! 인천, 안산 조금 비슷하긴 한데, 자, 안산 2시간 걸렸어요. 인천 어디서 오셨나요? 용인이요? 안산, 용인, 제물포 쪽이 좀 가깝죠? 예. 자, 저도 인천에서, 인천 사람이에요, 저도. 다 알고 있어요. 그 제물포 정도는 뭐, 1호선 타고 쭉 한 번에 올 수 있잖아요. 그죠? 자, 그래서 여러분, 용인, 용인, 안산, 용인, 안산. 용인이 뭔가요? 그럼 우리 아버님 말 제가 따르겠습니다. 야, 용인 현재 1등. 자, 용인부터 혹시 내가 더 멀리서 왔다 하신 분? 예? 의정부 백석. 아유, 오시는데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예. 용인에서 멀고, 그죠? 자, 용인보다 혹시 내가 더 멀리서 왔다 하신 분? 자, 하나, 둘, 어디요? 사이. 어디 우리죠? 와, 우리 아버님 또 걸어가셨는데 힘드신데 식사 좀 많이, 약주는 적당히 하세요. 걸어가시면 힘들어요. 자, 우리 아버님 식사 맛있게 박수 한번 부탁드리고요. 자, 그렇다면 우리 용인 여성분 어느 분이 용인이에요? 아, 이야기는 이분들, 이 세 분께서 용인에 적극적으로 추천했는데 결국에 여기 계신 우리 여성분께서 용인에서, 아, 우리 친구랑 같이 온 거예요? 친구가 이거 선물 받아요. 우리 엄마가 맞아, 맞아, 축하해요. 그래요. 아이고, 인사까지. 어머니 잠시만요. 근데 이게 마지막 선물이다 보니까 우리 채이 보면서 채이 잘 자라 덕담 한마디만 좀 부탁드릴게요.
얘기하지 말고 성장나길 바래. 채희야 건강해라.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박수 한번 좀 부탁드릴게요. 자, 이렇게 마지막 장거리사 이렇게 한번 용인에서 오신 분께 한번 드려봤고요. 아쉽지만 이제 행사 마무리인데, 자, 이번에 좀 분위기를 조금 바꿔가지고, 자, 이 초에다가 우리 엄마가 직접 불 한번 밝혀주세요. 초에 직접 불을 밝혀주시고요. 자, 예. 어머님, 예. 그게 주인을 좀 알아봐가지고 저한테 주시면요. 제가 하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자, 여러분 혹시 흡연하시는 분 계시나요? <laughs> 자, 혹시 내가 대표로 불을 한번 밝혀주겠다, 우리 채이 생일에 의미 있게 내가 한번 불을 밝혀주겠다 하시는 우리 아버님, 이야, 바로 밝혀나시네. 바로 이게 불을, 예, 가까이 와주시고요. 셋이서 한 번에. 아, 우리 할아버님이, 어쩐지 우리 할아버님 그 약주 적당히 하시는데 얼굴 빨개셔가지고. 자, 우리 할아버님께 이렇게 초의 불을 밝혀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들 이렇게 초의 불이 밝았을 때 무엇을 해야 되죠? 그렇죠. 노래를 해야겠죠. 여러분들 큰 목소리로 불러주시면 돼요. 자, 하나, 둘, 셋, 넷. 생일 축하합니다. 잠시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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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혹시 여러분들 오늘 뭐 또 안 좋은 일 있으신 건 아니죠? 예, 예. 오늘 파티고 좀 좋은 날이니까 신나고 한 템포 더 빠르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생일 축하합니다. 잠시만요. 아직 끄시면 안 되고요. 이 사이가 또 채이를 위해서 축하 무대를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 사이가 춤출 건데 박수 안 주시나요? 진짜 박수 주세요. 박수. 자, 박수 여러분들 박수! 좋습니다. 자, 박수와 함께. 자, 간다! 자, 여러분 다 같이 박수 파이터! 자, 여러분들 아직 안 끝나서 동전 숙여서 여러분 호응이 더 필요합니다. 자, 여러분 다 같이 온송하자 소리 질러! 시간 조금만 뒤쪽으로. 좋습니다. 축하합니다. 채이의 생일을 축하합니다. 자, 자, 살리고! 다 같이 birthday 사자. Birthday 왼쪽부터. Happy happy happy. 감사합니다. 자, 마지막 소절만 다 같이 불러볼게요. 생일 축하. <laughs> 저희 어머니, 예. 손님들 생일 축, 예, 어머님? 예. 어이구, 어이구. 제가 신기해. 잠시만요. 우리 할아버지 라이터 잠시만 빌려주시면 안 될까요? 예. 네, 가장 아름다운 우리 아빠 그냥 꺼버렸어요. 자, 이제는 하나, 둘, 셋 같이 끌 거예요, 같이. 예. 아우야! 야, 또 우리 친구, 우리 할아버지께서 또 한 번 더 이렇게 걷어올리십니다. 바로 지금 밝혀주시면 되고요. 예. 자, 밝혀주시고요. 우리 엄마 아빠 가까이 와주시고요. 고만 증해주시고, 자, 하나, 둘, 셋 같이 끌게요. 자, 하나, 둘, 셋. 자, 이렇게 요란하게 초의 불도 꺼봤습니다. 자, 이제 마무리는 우리 아빠가 손님들을 위해서 감사 인사를 준비했다고 하는데, 우리 아빠 어떻게 준비되셨나요? 예. <laughs> 우리 아버님은 많이, 예, 준비가 된지 안 된지 긴가민가한데 일단은 마이크 한번 넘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되게 뜻깊은 자리고 그런데 하필 이렇게 연휴 시작하는 첫날이어가지고 오시기도 되게 죄송스럽고 그랬는데 어찌됐건 간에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식사 맛있게 많이 가시고 또 특히 저희 딱 1년째 되는, 그러니까 1년 전 오늘 일상이 많이 없고 당시에 와이프가 좀 많이 고생을 하고 그래가지고 또 생각도 많이 나고, 그리고 특히 요새는 장모님이 애기 많이 봐주고 계신데 장모님께도 이 자리 빌어 굉장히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추석 명절 잘 보내시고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우리 아버님께서 또 이렇게 감사 인사 멋지게도 준비해 주셔가지고, 예, 손님들이 원래 끝날 때 박수 주셔야 돼. 한 분만 주셨어요, 여러분들. 우리 아버님들 박수 엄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굉장히 준비를 많이 하신 거예요. 자, 우리 엄마 아빠들 가운데로 와주시고요. 다시 한번 더 배꼽 인사드리면서 끝내도록 할게요. 자, 지금까지 클로버 이벤트 사회자 윤재성이었고요. 자, 차렷 손님분들께 인사 감사합니다.